오하연, 고지상, 김강현, 김호윤, 장현준, 김경범, 고태우 친구들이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차렷! 손 뱉고! 자, 씩씩하게! 자, 엄마 아빠께 인사! 안녕하세요. 자, 멋지게 씩씩하게 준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 자, 차렷! 앞에 보고 차렷! 자, 그리고요, 우리 현준이 어머님, 네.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저 컨셉이에요. 머리가 작아가지고 현준이가 컨셉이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차렷! 자, 엄마 아빠께 멋지게 인사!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퇴장! 아, 우리 아버님 화이팅 좋아요. 일로 오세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 중간에 외치지 않.